거기서 또 뚜껑 나. 야, 이 내란대선이야 인마.
오늘도 한결같이 괴팍한 최욱이 뚜껑 열리는 일이 벌어졌다는데요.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시죠.
곽수산 매불쇼.
최욱의 매불쇼. 더 소리 질러. 그래야 김종대 의원 깬다. 더 크게.
Let's go.
게스트가 옆에서 그냥 자고 있으면 힘이 쭉쭉 빠지죠. 기분이 아주 안 좋네.
최욱 씨가 자 이제 오늘 해보자 했는데 옆에서
아, 그래도 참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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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제 딱 시작하려고 앉았는데 댓글에 대선 기간인데 그 내란 영상 좀 내리라고 어떤 놈이 글을 또 올렸더라.
예.
거기서 또 뚜껑 나. 야, 이 내란대선이야 인마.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? 나 거의 그 두 번 연타석 맞고 내가 지금 아주 휘청휘청하고 있습니다. 내란대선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